서울창업허브와 함께하는 마케팅 분석 기법을 활용한 창업 비즈니스 모델 개발 과정 교육과정 16회차입니다. 오늘은 벤치마킹 시장조사 1, 경쟁 키워드 찾고 그 속에서 경쟁자 발견하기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목표는 마케팅 제안서를 통해 벤치마킹의 흐름을 이해하고 경쟁 키워드를 찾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IR 제안서를 채워넣지 못했던 이유 중에는 경쟁사 분석이 미흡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다양한 방법으로 경쟁사 분석을 하고 벤치마킹 시장조사 1에서는 경쟁자를 분석하고 순위화시키는 것을 중점으로 강의를 진행하려 합니다. 경쟁자 분석은 IR 작성으로 보았을 때 investment point에 해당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시장 및 경쟁자 분석을 통해 투자 우위가 있음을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시장 분석, 경쟁자 분석, 비즈니스 모델, 전략 및 계획 등을 만드는 것이 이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쟁사 분석을 하기에 앞서 경쟁사 분석의 목적을 이해해야 됩니다. 경쟁사 분석은 나를 알고 경쟁사를 비교하여 나의 제품이나 아이디어를 객관적으로 분석하기 위함입니다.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경쟁사보다 나은 점이 있음이 부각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경쟁사 분석은 언제 해야 될까요? 제품이나 서비스가 나오지 않았을 때에도 경쟁사 분석은 해야 됩니다. 경쟁사를 분석하는 목적은 실제 나의 데이터를 비교하기 위함도 있고 예측의 영역에서 보다 설득력 있는 비교를 하기 위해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실제 서비스 중이라면 나의 판매수, 매출액, 회원수 등을 통해 경쟁사와 비교하고 아직 서비스 전이라면 경쟁사를 다수 분석하여 내 판매수, 매출액, 회원수 등을 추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세 가지 관점으로 경쟁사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제품의 관점, 회사의 관점, 투자의 관점입니다. 제품의 관점에서는 어떤 부분의 경쟁사 분석이 이루어질까요? 매출액, 판매수, 회원수, 트래픽수 등의 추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공통기능과 USP 기능을 통해 제품의 관점으로 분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관점에서는 브랜드 순위와 제작 원가와 판매 관리비, 가격, 순수익 등을 경쟁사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투자의 관점에서는 현재 투자의 진행 상태, 투자 금액, M&A 가능성, 잠재력 등을 경쟁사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경쟁사 분석 시 유의할 점은 모든 것을 분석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경쟁사 분석은 경쟁기업의 다양함을 분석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경쟁사의 대부분의 기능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경쟁을 지속하다 보면 경쟁사의 정보의 양이 늘어납니다. 따라서 초반에는 쉽게 분석할 수 있는 것으로 비교하고 점차 핵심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요인의 정보를 얻어 발전시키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케팅 대행사는 가장 중요한 것이 경쟁사 분석을 통해 인사이트를 만들어내고 마케팅 전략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케팅 제안서를 분석하는 방법을 이해하면 경쟁자 분석을 하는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경쟁사 분석은 어떻게 진행할 수 있을까요? 마케팅 대행사에서는 마케팅 제안서를 작성함으로써 경쟁사 분석을 진행하는데요. 마케팅 제안서는 클라이언트를 설득하기 위해 나와 경쟁사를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 문서이며 사업계획서와는 작성 목적이 다릅니다. 마케팅 대행사는 가장 중요한 것이 경쟁사 분석을 통해 인사이트를 만들어내고 마케팅 전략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케팅 제안서를 분석하는 방법을 이해하면 경쟁사 분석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케팅 대행사의 프로세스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크게는 기본 분석 및 목표 설정의 단계와 월별 마케팅 반복 진행의 단계 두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기본 분석 및 목표 설정 단계는 사전 미팅, 계약을 위한 사전 분석 및 견적서 제공, 마케팅 계약 진행, 프로젝트 팀장 선정, 시장 조사 및 벤치마킹, KPI 도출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그 후에는 클라이언트와 월별 미팅을 통해 마케팅을 진행하고 피드백한 뒤 차월 목표를 컨펌하는 일련의 과정이 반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최초의 기본 분석 및 목표 설정을 할 때에는 클라이언트를 설득하기 위한 다양한 경쟁사 분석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마케팅 대행사는 계약과 마케팅을 위해 기본 분석을 집중하고 이때 집중하여 경쟁사 분석을 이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 대행사는 경쟁사 분석을 통해 자사의 USP를 중심으로 나의 경쟁력을 분석하고 그 후에 마케팅 대행사의 경험과 경쟁사 분석을 통해 경쟁사는 하고 있지만 아직 우리는 시도하지 않은 다양한 마케팅을 찾아 제안을 하는 것으로 진행이 됩니다.
마케팅 제안서는 아래와 같은 가이드라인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제안 기간은 제안 기간 및 팀을 소개하는 단계인데요. 때에 따라서는 가장 아래에 위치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상황 분석입니다. 기업이 현재 처한 마케팅 상황을 분석하는 것인데요. 자사 분석 및 경쟁사 분석이 이루어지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 분석을 할 때는 벤치마킹을 통해 자사 분석과 경쟁사 분석의 기본 기능과 USP, 그리고 제품, 회사 투자의 관점에서 다양한 분석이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문제 도출인데요. 이러한 마케팅적 상황을 분석하여 문제를 도출합니다. 그 후에 인사이트를 제공을 하는데요. 문제를 타개하기 위하여 벤치마킹을 제공하고 인사이트를 통해 신뢰성을 높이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마케팅 전략을 제시합니다. 예측 이미지, 실행 방안, 기획 의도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전략을 작성 후에는 스케줄 및 견적, 참고 자료 순으로 마케팅 제안서 작성을 진행하곤 합니다. 마케팅 제안서를 작성할 때는 네 가지 흐름을 이해해야 하는데요. 상황 분석, 문제 도출, 인사이트, 마케팅 전략이 이에 해당합니다. 첫 번째는 상황 분석입니다. 상황 분석의 목적은 경쟁사와 자사의 수치를 대략적으로 파악하는 데 있습니다. 벤치마킹의 대부분은 상황 분석에서 이루어지고요. 거시적 시장 분석에는 각종 통계 관련 자료와 포털 검색과 뉴스 검색이 활용됩니다. 키워드 속에 있는 경쟁사를 찾아보고 경쟁사의 순위를 나타내보는 것은 상황 분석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문제 도출입니다. 상황 분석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분석을 진행했다면 현재 자사의 문제를 도출합니다. 문제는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데요. USP의 경쟁력이 약하다거나 경쟁자 대비 마케팅이 부족하다거나 타겟 설정에 오류가 있다거나 예산 낭비가 있다거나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수치에 근거할수록 신빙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면 한 달에 우리 브랜드와 경쟁사의 브랜드의 검색량을 조사를 했는데 검색량이 경쟁사 평균 1만 건인데 비해 자사 브랜드는 2,000건 미만이라면 이러한 것들을 근거로 검색량을 높이는 방법에 대한 문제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특정 오픈마켓 총 판매수를 조사해 봤더니 대략 1만 5천 개 이상은 팔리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는 1% 미만인 150개 정도만 판매되고 있다면 이러한 것들을 문제 도출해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사이트입니다. 문제점을 해결할 방법을 소개하지 않고 바로 마케팅 전략을 설명할 경우 설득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에 문제점을 극복한 다양한 해결 방안을 사례와 함께 소개하는 것입니다. 인사이트에는 경쟁사, 타 업종 등에서 활용한 마케팅 전략 및 효과 등을 설명하며 문제점을 극복한 사례 등을 중심으로 소개합니다. 설득력을 높여서 마케팅 전략을 얘기했을 때 공감대 형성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마케팅 전략입니다. 인사이트를 통해 나온 내용을 근거로 마케팅 전략을 제시하는 것인데요. 어떤 마케팅을 진행할 것인지 바로 이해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측 이미지는 마케팅 실행 시 대략적으로 나올 콘텐츠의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고요. 하지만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이미지이기 때문에 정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행 방안은 어떻게 실행할 것이며 예산이 얼마나 드는지를 설명하는 단계이고요. 기획 의도는 어떤 마케팅을 진행할 것이고 마케팅 진행 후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설명하면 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경쟁자 분석의 관점을 이해하고 마케팅 대행사에서 진행하는 마케팅 제안서 작성 흐름을 통해 경쟁사 분석을 진행하는 방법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